구독, 좋아요는 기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돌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어디 갔어? 아, 이거 아닌데. 어, 맞네. 습. 스삽. 일단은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 편집, 편집. 아. 음, 음. 자, 여러분, 오늘은 무엇을 해볼 거냐면, 자, 일단 이 브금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브금 나와주시죠? 네. 네, 지금 이게 이름입니다. 다운로드 하실 분은 참고해 주시고요. 네, 다음 곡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름도 공개하고,
You were the shadow to my light. Did you feel us? Another star, you fade away.
자, 다음 곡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름도 넣고.
Afraid our aim is out of I spent the last two weeks just grinning. I spent the last two weeks just grinning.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 Ever since my heart's been
다음 곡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언더테일 하시는 분은 잘 알 겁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네, 다음, 다음엔 어떤 컨텐츠가 있을지 정말 궁금하시지 않나요? 네. <clears throat> 영상을 빨리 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네, 아직 안 하신 분들은 역시 구독, 좋아요 눌러, 아니, 구독 눌러주시고, 네, 그리고 영상이 재미셨, 아니, 재밌으셨거나, 네, 또 보고 싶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 아, 쏘리! 아, 또! 아, 원! 끝. 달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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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구독해주세요.